Standing underneath the lights, look into each other's eyes. Tired snowflakes have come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to water when they hit the ground.
연휴가 지나고 또 우리 그림 공부하는 날이 왔습니다.
Empty streets, yesterday has gone to sleep. So all that's left is you and me.
안녕하세요.
Promise you're
우리 어반 스케치 책 가지고 그림 공부하고 있죠. 지금까지는 이 책을 진행했다기보다는 선 연습하고 무늬 그려보고 직선 연습하는데 조금 더 집중을 했기 때문에 거의 선 연습. 선생님들 선 연습 많이 하셨나요? 안녕하세요.
let our minds get caught up in
선 연습들 많이 하셨어요?
quiet voices in the night.
안녕하세요, 이음쌤.
Time is sight.
안녕하세요. 선 연습, 무늬 연습 한 거 가지고 이렇게 수 한번 수 놓아보신 선생님들도 예쁜 분, 되게 멋있는 분들 되게 멋있던데. 케이에스에이치쌤 안녕하세요.
Can we talk?
음, 선생님들 막 무늬 그리시는 거 보니까 엄청 기발한 거 예쁜 거 되게 많대요. 역시 다들 아이디어가 뿜뿜하셔. 안 하셔서 그렇지. 그쵸? 네, 하면 또 다, 다들 잘하시죠?
We can see.
음, 저는 지금 이거 작업하는 거 영상으로도 해보고 싶어가지고 영상 찍으면서 하다 보니까 제대로 잘 못했어요. 영상 찍을 수 있는 시간에 놓다 보니까 요만큼밖에 못했는데, 이거 도안 무늬 그린 거 가지고 선생님들 이렇게 원단도 그냥 아무렇게나 패치워크 하시고, 쪼가리 원단들, 원단 쓰레기, 저는 원단 쓰레기 요만한 조각들 막 이런 거 모아놓은 거 가지고 붙인 거거든요. 그래서 막, 음, 아무거나 패치워크 하시고, 실도 실 쓰면서 나온 쪼가리들도 있지만 원단 자르면서 나온 이런 올 풀리는 애들 있죠. 이런 애들도 생각보다 예쁜 애들 되게 많거든요. 안녕하세요, 제국한 선생님. 이런 거 모았다가 뭐 그거 색깔 찾아서 하셔도 좋지만 합사해가지고 얇으면 뭐 몇 가지 그냥 색깔 섞이더라도 이렇게 실 섞어가, 이렇게 섞어가지고 한 번에 수를 놔도 되게 빈티지스럽고 예뻐요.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 조금 잘 믹스해가지고 한번 수를 꼭 놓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무늬 그린 걸로 기형 약간 선생님들만의 느낌으로 수 놓으셔서 파우치나 이런 거 만드시면 예쁠 것 같거든요. 뭐 꼭 이렇게 꼭 그림 이렇게 정해진 그림이 아니어도. 안녕하세요, 혜설 선생님. 이거 해보고 계세요, 선생님들? 이거 무늬 그려가지고 무늬 그려서 해보고 계신 선생님 있으신가요? 네, 어차피 저희 우리 그림 공부하는 이유가 자수도안이랑 이런 것도 많이 있잖아요. 어, 자수도안에 좀 더 하고 싶어서 예쁘게 자수도안을 남이 그림이 아니라 남의 그림이 아니라 내가 그려보고 싶은 거, 내가 여행 가서 예뻤던 거, 뭐 어디 가다가 예쁜 거 본 거, 이런 애들 좀 내가 내 느낌대로 그림 그려가지고 수놓고 싶고 이런 욕구에 힘입어서 그림 공부 시작하시는 거 아닌가? 저는 약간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음, 꼭 그림이 완성되기 전에 선생님들도 약간 이런 애들 중간중간 이런 느낌이 어 이거 수납해도 괜찮겠는데 하는 느낌이 들 때마다 자수 작업도 병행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림 연습하면서 아 이걸로 수납해야지 하는 생각이 드시는 건. 네, 이음쌤, 음, 기대하겠어요. 이음쌤. 우리 선생님들 이거 무늬 그러니까 아직 수놓기 전 단계 무늬들도 너무 멋있는 분들 너무 많아, 많이 보여서 제가 엄청 흐뭇했어요. 주말 내내 뿌듯하고 또 막 동기부여도 되고 저도. 그리고 선생님들 이거 자수로 옮기실 때 저는 제가 무늬 그린 거 그대로 하고 싶어가지고 수용성 심지로 다시 한번 옮겼는데 이거 막 완전 자대고 동그랗게 그린 것처럼 막 직선 막 반듯하게 이런 거에 이렇게 너무 스트레스 안 받으셔도 돼요. 대충대충 그리셔서. 그리고 원단 패치워크 하게 되면 전 일부러 약간 이거 이렇게 우글우글우글하게 그냥 했거든요. 얘 막 반듯하게 막 뺀뺀하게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우글우글한 느낌으로 붙이셔도 예뻐요.
Show us where we are.
아, 아프시면 안 되는데. 음, 네, 한 이박 삼 일 정도 쉬셔야 돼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영수쌤, 에이치제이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자, 오늘은 우리 선연습, 직선 연습 많이 하셨으니까 우리 책에 있는 그림을 그려볼 건데요. 책에 사십 페이지까지가 직선 연습, 이제 여기 한 페이지밖에 할애를 안 하고 있어서 이 부분을 저희가 좀 중요해서 일주일 동안 해본 거고요. 이쪽, 이 직선을 연습하신, 우리 일주일 동안 연습하신 직선을 활용한 직선 위주의 그림을 그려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거를 먼저 좀 그려볼 거예요. 이 아이들. 이 아이들 책 보시고 책 옆에 펼쳐놓으시고 여기 있는 이 그림들을 똑같지 않아도 되니까 최대한 비슷하게 그려본다 생각하시고 직선으로 된 그림을 그려볼까요? 선생님들도 스케치북 펼치셔서 직선 연습을 조금 일주일 동안 열심히 하셨으니 짧은 선으로 가지 말고 그냥 한 번에 쭉 짧은 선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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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연습할 때. 그래서 선 연습도 한 거고, 이 필요한 선 길이대로 그대로 한 번에 쭉 짧은 선 연결하지 마시고 연필로도 연습해 보시고, 음, 얘, 얘랑 이렇게 맞춰서 그려야 되겠죠? 다리가 부러지지 않으려면. 하고 여기 진한 선, 우리 진한 선, 연한 선 연습했었죠? 가이드가 좀 나왔으면 진해야 될 곳은 진하게 이렇게 하고 여기는 이런 식으로 잘 그려지세요, 선생님들? 직선 그림. 저는 거의 등받이가 뒤로 누웠네요. 이 책에 있는 그림보다.
So come to the water where you will find peace. Take a step into the Get down on your knees.
이거 이렇게 벤치.
Hey, I heard you got a new best friend.
이번엔 이 의자를 그려볼까요?
Yeah, it hurts a bit, I won't pretend that it doesn't matter.
잘 그려지고 계신가 우리 선생님들? 처음이라 조금 이상하게 그려져도 너무
If I'm unable to make you happy, then
맘 쓰지 마시고
but you are not with me.
뭔가 삐뚤어진 이 느낌적인 느낌은 뭘까요?
That's why I wrote you a letter, 'cause you see, I write so much better than I speak.
다시.
And I need to tell you, you
저도 이렇게 잘 못 그리잖아요. 선생님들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I hope I'll be happy without
그냥 먹지 가지고 베끼고 심지 가지고 베끼고 하시는 거 이제 그만하시고 이렇게 보고 그려봅시다.
best friend. Doesn't feel like it was long ago. We were head over heels in love, thought it lasts forever, but somehow we got lost. Looking back, I didn't realize what was wrong with me. I can't deny I took you for granted. You finally had enough.
이거 의자잖아요. 여기 각도 있죠? 여기 각도랑 이렇게 이렇게 맞추시면서 다리 길이 그리시면 돼요. 이거 앞다리, 뒷다리랑 앞다리 어떻게 그리셔, 그려야 될까 감이 안 오시는 분들은
I speak. I need to tell you, you were my best friend to the end. I hope I'll be happy without you. Right now I don't know what to do. It's hard to get over you chose someone else, best friend.
이 그림에서도 다리가 얘랑 얘랑 좀 균형이 안 맞긴 하네요. 여기서 점점점점점 다리가 내려온다고 생각을 하고
But I won't pretend that it doesn't matter. You're with someone else. That's why I wrote you a letter, 'cause you see, I write so much better than I speak. I need to tell You, you were my best friend to the end. I hope I'll be happy without you. But right now I don't know what to do. It's hard to get over you chose someone else.
음.
Best friend.
네. 됐죠? 음. 네. 다리가 이렇게 내려온다고 생각을, 여기서 여기 뒤에 여기 안 보이는 곳에서 내려오는 다리가 이상한 데서 나오면 안 되거든요. 일단 앞에가 이게 자잘한 이런 애들이 좀 있네요. 디자인이. 잘 되세요, 선생님들? 잘 그려주고 계신가요? 저도 지금 엉망이긴 하네요. 뭔가 다리가 각도가 선 연습을 그렇게 했어도 뭔가 손이 아직도 이렇게 안 움직이고 이렇게 자꾸 손목을 이렇게 이렇게 쓰거든요. 그래서 좀 이상한 데로 자꾸 가는데 이렇게 그려주고 뒤쪽은 뭔가 색칠이 돼 있어. 선생님들 잘 그려지세요? 잘 안 되죠? 저도 잘 안 되네요. 이상하게 돼요. 그러니까 선 연습을 그렇게 했어도 자꾸 이렇게 글씨 쓸 때처럼 이렇게 이렇게 앞에서만 움직여요. 손목 자꾸 돌리고 그러니까 그 선이 삐뚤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수시로 자꾸 선 연습을 계속 하라고 하나 봐요. 선 연습을 계속해서 손을 계속 풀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선 연습은 시작할 때 나 선 연습했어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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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시로 연습장 같은 거 갖고 다니면서 선을 계속 그리셔야 된대요.
음, 뭐 대충 된 것 같으니 다음 거 그려보겠어요. 다음 거는 우리 여기 건물 얘를 그려보겠습니다. 일단 땅을 그리고 땅을 그려주고 이 건물은 지금 앞에 있는 건물 먼저 그리고 뒷건물, 뒷건물 이렇게 그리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이렇게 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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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는 거, 자꾸 이렇게 돌리는데 이렇게 돌리는 것보다 선 연습할 때처럼 이렇게 이렇게 다시 바-, 손을 바꾸려고 노력을 해보니까 선이 더 반듯하게 가요. 자꾸 앞에는 저도 연-, 평소 습관대로 자꾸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삐뚤어졌거든요. 근데 다시 음, 이렇게 바꾸니까 선이 더 반듯해지네요.
Feathers in my hair and braids around my waist. I'm almost a bird. These mountain views and pink sunsets got me shifting skin. Ooh, ah, ooh, ah. We all strive to be more. We all long for Viva la vida. Around the corner I'll meet you. A bit lighter and freer.
건물들 잘 올리고 계세요, 선생님들.
I'm so happy to see you.
건물들 멋있게 올리고 계신가요?
Air feels,
잘 그려지고 계세요? 열심히 잘 그리고 계세요, 선생님?
oh, what a joyful feeling.
자, 마지막 우산.
I think I'm gonna stay here under all these rays and soak up the sun.
우산을 그려볼게요.
Ooh, ah, ooh, ah. We long for Viva la vida. Around the corner I'll meet you. A bit lighter and freer. I'm so happy to see you. And we learn from our mistakes, and we grow from what breaks us. We learn to take each time. We long for Viva la vida. Around the corner I'll meet you.
선생님들 지금 그려보고 계신 거 맞죠?
And free
저 혼자 그리고 있는 거 아니겠죠?
to see you. Viva la vida.
자, 그리고 이번 주는 내일까지 라방하고서 금요일에는 제가 일이 있어가지고 금요일에는 라방을 쉴 예정이에요.
I'm so happy to see.
그래서 금요일에는, 이번 주 금요일에는 선생님들 라방이 없어요. 내일까지. 이번 주는 두 번. 화요일, 수요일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런 이제 이런 짧은, 짧은 선은 안녕하세요, 플립 선생님. 승원맘쌤 안녕하세요. 다 지금 케이에스에이치 선생님 다 그렸어요. 네 개 역시 쌤 진짜 빠르네요. 다 잘 그리고 계세요? 선생님 다 그리신 분들은 주변에 직선으로 그릴 수 있는 그림 몇 가지 좀 더 그려보시는 거 어떠세요? 직선으로 생긴 게 주변엔 참 많죠. 이렇게 전 다 그렸거든요. 선생님들 다 그리신 분들 다 그리셨어요? 선생님들? 다 그리셨나요?
저는 네 개를 이렇게 그렸습니다. 요거랑 얼추? 다 그린 선생님들 우리 케이에스에이치쌤 밖에 없나요? 경아쌤 다 그리셨어요? 아, 그랬어요? 아, 홍천기 드라마가 걔 그림 그리는 애죠? 음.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건데요. 내일까지 선생님들이 하실 게 뭐냐면 추가로 직선으로 생긴 소품들 주변에 찾으셔가지고 직선으로, 곡선은 요거 지나가면 연습할 거거든요. 음, 곡선은 내일 또 연습할 거니까 직선으로 그릴 수 있는 소품들 몇 개 더 그려보시고요. 어, 림슈쌤 안녕하세요. 벌써 지금 끝날라고 하는데. <laughs> 그려보시고 내일까지 소품 몇 개 더 그려보실 분들은 그려보시고 아니면은 요걸 몇 번 더 연습을 하셔서 진짜 숙제는 우리 펜드로잉 어반 스케치가 약간 펜드로잉을 좀 연습하시면 나중에 이렇게 펜드로잉, 펜으로 그림 그릴 거라서 펜도 연습을 해야 되니까 지금 이 직선으로 그린 그림들을 펜으로 다시 한번 똑같이 위, 위에다 이렇게 펜으로 옮기라는 게 아니고 선생님들 펜으로 그려보시라는 거예요. 지금 연필로는 제가 지금 몇 번 저도 몇 번 지웠잖아요. 그러니까 지우지 마시고 펜은 지울 수가 없으니까 다른, 다른 장에다가 펜으로 똑같이 책 보시면서 펜으로 이렇게 똑같이 한번 그려보세요. 그 펜으로 그리신 거 선생님들 밴드에 인증해주세요. 네. 다른 거 조금 더 소품 더 몇 개 그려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려보셔도 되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정리하자면 직선 연습을 그동안 했기 때문에 직선으로 그릴 수 있는 다른 소품을 몇 개 더 그려보셔도 되고 그건 선택이시고요. 요거, 이거 기본 네 개는 책에 있는 거는 기본 네 개 꼭 그리셔야 돼요. 그리고 이 책에 있는 네 개를 똑같이 펜으로 한 번 더 그려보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선물쌤. 벌써 끝나가는데 <laughs> 오늘? 다들 왜 끝날 때 오늘 들어오시지? 음. 그래서 펜으로도 연-, 이게 지금 저도 지금 지우개 없이 얘가 잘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불안하신 선생님들은 연필로 몇 번 더 그려보신 다음에 펜으로, 펜 준비하셨잖아요. 처음 재료에서 펜 이용해서 똑같이 다시 한번 그리시는 게 내일까지 숙제입니다. 네, 이해되셨죠? 그리고 이번 주는 오늘하고 내일 방송하고 금요일엔 제가 스케줄이 생겨서 금요일엔 방송을 쉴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번 주는 오늘하고 내일 집중해서 공부하시고 금요일에는 방송이 없다는 거 선생님들 꼭 잊지 않으시고 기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현물쌤 충분히 그릴 수 있어요. 요거 네 개. 선연습 충분히 하셨으면 그리실 수 있으니 그려보시고 우리 내일 봐요. 숙제 열심히 하시고 요거 지난번 그렸던 무늬 가지고도 수 예쁘게 놓아보시고 요게 참 저는 정말 많이 기대가 됩니다. 선생님들 어떻게 작업하실지. 네, 우리 내일 아침에 봬요. 감사합니다.
Filled with dreams.